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저녁에 촬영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시원하고요. 네, 햇볕도 없고 <laughs> 쨍 하는 것도 없고 해서 어, 너무너무 좋은데요. 네, 앞으로 이렇게 오후 시간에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요. 한 세 시까지는 그냥 쉬었다가 <laughs> 세 시 이후에 출근을 해서 여러분께 이 아이들 화분이나 다육이 네, 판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과 금요일로 이제 변경이 됐어요. 월요일과 금요일 오후 네 시에 화분이나 다육이 판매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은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해 놓으셔야 이 예쁜 아이들 음, 가장 먼저 빠르게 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여쁜 다육이들 몇 아이 준비를 했는데 그 아이들 아주 저렴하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칠십육 번이에요. 칠십육 번 매금장미. 매금장미 제가 하엽을 좀 제거를 해봤더니 세상에, 아, 요 앞쪽에 햇빛을 좀 많이 보고요. 요 뒤쪽은 햇빛을 좀 덜 봤어요. 그래서 좀 앞쪽이 더 발달이 잘 됐죠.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뻐요. 매금장미가. 장미꽃이 활짝 폈습니다. 너무 예쁜 매금장미. 칠십육 번 매금장미 삼만 원입니다. 칠십칠 번입니다. 마이진 로즈라고 해요. 마이진 로즈라고 해서 요 아이도 제가 뿌리를 제가 내린 건데 얘도 이제 이쪽으로 햇빛을 많이 보고 해서 네, 이쪽보다 이쪽이 더 예쁘게 잘 자랐죠. 네, 여러분 혹시 이거 찜하실 분 계시면 어, 이쪽으로 햇빛을 좀 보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쪽처럼 이렇게 네, 얼마나 이뻐지게요. 몇 단인지 볼까요? 몇 층인지. 일, 이, 삼, 사, 오 층이거든요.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요 화분에 그 뿌리 내리려고 꽂아 놨을 때는 이렇게 한가득 차진 않았었는데 뿌리 내리면서 이렇게 한가득 찼어요. 너무 예쁘죠? 마이진 로즈라고 해요. 마이진 로즈. 아, 로즈죠, 로즈. 예, 너무 예쁘죠? <laughs> 로즈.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로즈 들어간 이름들은 이렇게, 이렇게 장미처럼 이렇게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쁜 칠십칠 번 마이진 로즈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칠십팔 번 요 아이는 오닉스 철화인데요. 식물만, 화분은 빼고 식물만 보내드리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쌩얼이 크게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네, 철화가 있어요. 이렇게 파도 타기 하고 있어요. 철화가. 색감이 너무 예쁘게 지금 들어와 있고요. 네, 약간의 백분감이 있네요. 이렇게. 음.
그래서 요 아이 이름은 오닉스 철화이고요. 식물만 보내드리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팔십 번 그린 에머랄드예요. 요 아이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어, 제가 하엽 정리를 약간은 해가지고 이렇게 목대를 네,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적심 자국이 보여요. 네, 적심 자국이 보여도 이렇게 자구가 많으니까 그냥 용서가 되겠죠. 네, 요쪽으로 햇볕을 많이 봐서 어, 햇볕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애들을 키워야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한쪽으로만 햇볕을 보면 이쪽만 이뻐져. 이쪽만 발달이 되고 뒤쪽은 이렇게 조금 비, 비우게 되죠. 그러니까 돌려가면서 햇볕을 보게 해주세요. 그러면 골고루 다 이쁘거든요. 음, 요 아이, 네. 팔십 번 요 아이 그린 에머랄드 만 오천 원입니다. 팔십일 번 요 아이는 말간이고요. 화분은 빼겠습니다. 화분 빼고 식물만 오천 원 드릴게요. 이렇게 사두 군생이에요. 와, 지금 짱짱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색감이 지금 약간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아, 예쁜 살구빛으로. 네. 팔십일 번 식물만 드립니다. 말간 오천 원입니다. 팔십일 번 요거는 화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분 포함한 가격은 만 원입니다. 브라운 로즈 철화예요. 얘도 지금 색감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코끝부터 핑크색으로 지금 네, 색감이 예뻐지고 있는 중입니다. 화분도요, 수입 화분이지만 사각 화분으로 아주 이 철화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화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팔십이 번 분 포함 가격 만 원입니다. 팔십삼 번 레드콘이에요. 레드콘인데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삼 두 자연 군생이고요. 분 포함 가격은 만 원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토분에 심어가지고요. 어여쁘게 지금 굳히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삼 두 여기 제가 이 화분에 심을 때만 해도 요 애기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 그 사이에 이렇게 애기가 네, 삐꼼 내밀고 있습니다. 팔십삼 번 레드콘이고요. 분 포함 가격은 만 원입니다. 팔십사 번은요, 분 포함 가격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어, 요거는 드로잉, 요거는 특엽 옥접입니다. 아주 예전 다육이죠. 특엽 옥접. 이름은 어렵, 어렵지만 정말 정말 금처럼 이쁜 아이거든요. 꼭 금기가 오는 것처럼 아주 아주 어여쁜 아이입니다. 네, 화분, 어, 수입 화분이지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오빠 생각입니다.
팔십사 번 이 종 분포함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팔십오 번은요, 멀로 자연군생 사두군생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진짜 묵은둥이에요. 얘는 얼마나 묵었냐고 여쭤보시면 모르겠어요. 정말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갈이는 꼬박꼬박 잘해주고 있는데 지금 모양이 지금 가로로 군생이 돼 있어서 여러분이 화분 선택하시기 어려우시면 요 아이 똑 떼서 합식을 해보세요. 제가 그러, 어, 제가 그렇게 하려다가 그냥 이대로 이제 여러분 또 이런 수형 좋아하시는 분이 있거나 멀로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처럼 이렇게 똑 떼어서 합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사두 군생으로 자연 군생으로 판매를 해봅니다. 멀로 군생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팔십육 번 블루엘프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세상에 이것 보세요. 진짜 와, 빡빡합니다. 정말 빡빡해요. 블루엘프 정말 목대 있는 구-, 어, 목대 있는 다육이로 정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인데요. 정말 어여쁘게 자랐습니다. 네. 블루 팔십오 번 블루엘프 만 오천 원입니다. 팔십칠 번 플레르플랑 자연 군생이고요. 몇 두인가요? 둘, 넷, 여, 칠 두 군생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 보세요. 색감이 보라보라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잘 굳혀놨기 때문에요. 아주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면 돼요. 베란다에서도 정말 건강하게 자랄 거거든요. 팔십칠 번 플레르플랑 자연군생이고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팔십팔 번도 플레르플랑이고요. 같은 가격 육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요. 예, 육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너무 예뻐요. 지금 보라보라하게 지금 물 들어오고 있어서 요, 이 플레르플랑도 약간의 백분감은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쁠 때 이쁜 아이 저렴하게 구입을 해보세요. 팔십팔 번 플레르플랑 자연군생이고요. 육천 원입니다. 팔십구 번 팅커벨이고요. 식물만 드리는 가격은 만 원입니다. 화분은, 네, 화분은 빼고 미포함 식물만 드리는 가격이에요. 팅커벨이요. 처음에 그 뿌리 없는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뿌리 활착을 시켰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처음에는 락분에서 이제 뿌리 활착을 하고 이제 그 락분이 작아져서 이 화분으로 옮겨져 왔는데요. 지금 화분에 아주 알맞게 맞춤으로, 안성맞춤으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완전히 핑크핑크, 뭐 보라색 가까운 핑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진한 색감의 아주 예쁜 팅커벨입니다.
팔십구 번은요, 식물만 드리는 가격 만 원입니다. 구십 번 핑크 샴페인이고요. 식물만 드리는 가격 팔천 원입니다. 아, 핑크 점 찍었어요. 쌍두고요. 정말 이쁘죠. 각이 졌어요. 샴페인 종류는 이렇게 각이 져서 더 멋지고 예쁘거든요. 와, 생장점 한번 보세요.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네, 약간의 백분감도 있습니다. 구십 번 핑크 샴페인 식물만 드리는 가격 팔천 원입니다. 구십일 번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미인 종류죠. 그런데 어때요? 정말 너무너무 여성스럽고 예뻐요. 색감이 이렇게 예쁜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가격은 만 원 드려요. 복숭아빛 나가지고 더 사랑스럽고 예뻐요. 네. 목대도 네, 튼튼합니다. 아래쪽에서 자구가 많이 나와가지고 요 아이들도 이제 목대로 어, 크게 되면 더 멋있는 네, 그리니치 카울이 될 거예요. 구십일 번 그리니치 카울 만 원입니다. 구십이 번 메두사 철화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쌩얼이 하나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얼기설기 얼기설기 철화입니다. 메두사 철화 아주 까망까망한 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아, 너무 철화가 너무 예쁘고 건강하게 지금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음, 금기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 아, 색감이 그렇게 나오는 걸 거예요. 네. 구십이 번 메두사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구십삼 번 수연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 드려요. 어, 이거 풀이 <laughs> 여기 들어와 있었네. 너무 예쁘게 자리 잡고 너무 예쁘게 크고 있어요. 입장이 큰 환엽 스타일의 수연입니다. 음, 이뻐라. 너무 예뻐요, 수연. <laughs> 구십삼 번 수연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구십사 번 줄리아나입니다. 와, 세상에 얼굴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줄리아나 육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분지를 했어요. 이렇게 분지를, 네, 지금 분지를 다 하고 있어요. 와, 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다 끝내면 어마어마한 군생이 될 거예요. 음, 분지를 하고 있어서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응? 와, 예쁘다, 예쁘다. 구십사 번 줄리아나 육천 원입니다. 구십오 번 로즈 철화예요. 로즈 철화인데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쌩얼이 있어요. 쌩얼이 있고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쌩얼이 다 있거든요. 쌩얼이 다 있고 철화가 와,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이렇게 얼기설기 예쁘죠? 너무 예뻐요. <laughs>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쁘다. 로즈 철화. <laughs> 네, 사랑스러워요. 구십오 번 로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구십육 번 자니입니다. 화분 미포한 식물만 드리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잎장이 얇아요. 얇으면서도 아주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음, 목대 보니까 얘는 자연군생이네요. 와, 둘, 넷, 여섯, 여덟, 구두, 구두 군생 자니입니다. 구십육 번 식물만 드리는 자니 육천 원입니다. 구십육 번 홍등입니다. 저녁에 보니까 색감이 더 진하네요. 완전히 빨강색입니다. 화분 포함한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흰색 예은분에 제가 정말 이쁘게 심어놨거든요. 근데 세상에 이렇게 자리 잡고 색감 보세요. 완전히 정열적인 빨강입니다. 진한 빨강으로 어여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와, 예쁘죠? 구십칠 번 홍등이고요. 화분 포함 만 오천 원 드립니다. 구십팔 번 백장미고요. 자연 군생 백장미고요. 화분 포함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서인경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 백장미도 색감이 화려하진 않아요. 얘도 살구빛으로 이렇게 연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지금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인데 이렇게 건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요거는 제가 음, 흙갈이 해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이대로 키우셔도 정말 정말 이쁠 아이입니다. 구십팔 번 백장미고요. 화분 포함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구십구 번이고요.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식물만 드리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드라큘라 철화 정말 예쁘게 건강하게 잘 키웠죠. 어, 코끝이, 손톱끝이 아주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목대도 아주 건강하답니다. 어, 예뻐요. 이렇게. 네. 얘는 쌩얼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쌩얼이, 어, 음, 쌩얼이 많은 철화는 아닌데 그래도 아, 어, 음, 그래도 이뻐요. 너무 이쁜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이렇게 핑크핑크로 물들어오고 있고요. 요 아이 굳혀진 상태니까 예쁜 화분에 식재하시면 더없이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구십구 번 드라큘라 철화 식물만 드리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백 번이고요. 마지막 번호입니다. 요 아이는 마디바고요. 자연 군생, 아, 오도 군생이고요. 식물만 드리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얘가 프릴이, 프릴이 이렇게 잡혔어요. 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군생이거든요. 자연 군, 자연 군생인데 오도 군생이에요. 와, 색감도 예쁘고 프릴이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laughs> 생겼어요. 잎장 끝도 네, 프릴프릴합니다. 이렇게 돌기가 생겼고요. 네. 와, 돌기에다 프릴에다가 너무 예쁜, 어, 예쁜 요소는 다 갖추고 있네요. 마디바입니다. 백 번 마디바 식물만 드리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예쁜 다육이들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하나하나 다 예뻐요. 다 예쁘고, 네, 화분 미포함 되는 거 있으니까 그거 잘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디바 정말 대단하죠. 대품이죠. 네, 프릴에다가 돌기에다가 잔이도 있고요. 다음 주부터는 네, 화분 판매 영상이 계속되는데요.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오후 네 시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구독 눌러주셨다가 영상이 올라가면 네, 그거 많은 시청 바라고요. 요 이쁜 다육이들 찜은 문자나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